안녕하세요. 환율과 투자의 네오 이공오육입니다. 금값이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트럼프 당선 이후 온스당 이천오백칠십 달러까지 하락했던 국제 금시세는 다시 이천칠백칠십팔 달러로 올라섰습니다. 지난해 최고치였던 이천팔백 달러에 불과 이십이 달러 아래까지 올라왔는데요. 사실 지난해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더 많이 오른 것은 금이었습니다. 지난해 금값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해서 이십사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한 미국 대표지수를 크게 앞질렀습니다. 트럼프 이 기가 시작된 이천이십오 년 금값이 지난해와 같은 상승세를 보일 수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금 시세가 삼십칠 퍼센트나 상승한 것은 크게 미국의 금리 인하와 불안한 국제정세였습니다. 미국은 지난해 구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총 세 번에 걸쳐 금리를 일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부터 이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금값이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중동 전쟁이 확대되면서 국제정세가 불안해지고 각국 중앙은행은 금 사재기를 늘렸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시월 이후 금값이 하락한 것은 상반기에 급격한 상승에 대한 차익 실현성이었는데요. 결정적으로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커지면서 시월부터 달러 지수가 가파르게 반등하면서 금값이 하락했습니다. 보통 금 시세와 달러 지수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둘 다 글로벌 안전자산이란 대체제 성격이 있어서 달러가 오르면 금값이 빠지고 달러가 내리면 금값이 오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올해 들어서 다시 금값이 반등하는 것은 달러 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인데요. 달러 지수는 지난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 이후 우려했던 관세에 대한 구체적인 정책이 나오지 않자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에 원달러 환율도 천사백칠십칠 원에서 천사백삼십이 점 오 원으로 사십오 원 하락했고요. 금값은 글로벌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면 올라갑니다. 오랜 역사를 거쳐 인정된 희소성 있는 자산이기 때문인데요. 트럼프는 얼마 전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에서 중동의 유가를 낮추고 미국 중앙은행장 파월에는 금리를 내리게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유가인데 유가가 낮아져서 물가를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자신이 금리를 가장 잘 안다면서 파월에게 조만간 금리 인하를 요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금리 인하 압박과 이에 대한 시장의 기대는 금 시세가 올라가는 쪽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편 금값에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은 국제정세입니다. 국제적인 분쟁이 많아질수록 그리고 미국의 패권에 대한 불안감이 커질수록 글로벌 안전자산인 금값은 상승합니다. 트럼프는 당선 이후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낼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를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국제적인 분쟁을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트럼프는 파나마 운하를 미국 소유로 만들겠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덴마크 자치령인 북극의 그린란드를 미국 땅으로 만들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두 미국의 패권주의에 대한 전 세계의 불안을 가중시키는 정책입니다. 각국 정부는 불안한 트럼프의 정책하에 외환보유고에서 달러보다는 금의 매수를 더 늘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질금리 측면인데요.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인플레이션을 뺀 값입니다. 최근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목금리는 예정된 기준금리 인하에 트럼프의 압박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다면 실질금리와 반대로 움직이는 금값, 금시세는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트럼프 이 기의 정책은 세계에 풀리는 돈의 양이 많아지고 불안한 국제정세 그리고 인플레이션 상승에 따라 금값이 상승하는 쪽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요약 정리하면 지난해 금값 금시세 상승은 미국의 금리 인하 시작과 더불어 불안한 국제정세에서 비롯되었고, 둘째, 지난해 말 되돌림은 트럼프 당선에 따른 달러 강세에 기댄 차익 실현이었고, 셋째, 올해 트럼프 이 기에는 금리 인하 압박과 미국 우선주의, 인플레이션으로 금값, 금시세는 다시 상승할 것이란 점입니다. 감사합니다.